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 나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요. 여기 어디입니까?
예.
여기.
여기는 남한강 줄기가 보이는 여주입니다.
예.
여주.
아, 참, 우리 왜 왔습니까, 여기?
오늘 베프옥션 워크샵에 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야, 여기 진짜 남한강 여러분들 보이시죠?
너무 이뻐요.
내가 잘 보이게 한번 보여드릴까?
네.
자, 오.
여주로 오세요.
오세요.
<laughs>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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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이야, 예, 날씨가 정말 좋죠?
날씨 너무 좋습니다. 네, 너무 좋고.
네.
눈을 못 뜨겠어.
아, 네.
오늘 여기 와서 어떻게 뭐 기분 좋습니까?
너무 좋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습니다.
네.
진짜 좋아요?
예, 너무 좋습니다.
네.
여주로 오세요.
여기
맛있는 것도 먹고.
<laughs> 홍보대사.
누가 오셨네요, 여기 누가. 안녕하세요. 한승엽 씨, 홍은미 씨. 아, 와, 부럽죠, 부럽죠.
안녕하세요.
김범영 씨, 좋은 데 가셨네. 좋은 데 갔어요.
네, 좋아요.
아. <laughs> 우리 여기서 막국수 먹고 지금 이제 저 콘도로 가는 중입니다. 이선희 씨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
안녕하세요.
이선희님.
오.
오늘 이제 워크샵을 시작했는데
아,
네.
네.
제가 하나씩 물어볼게. 오늘 워크샵에서 기대하는 바가 뭐 있습니까?
기대하는 바가, 기대하는 바가, 앞으로 우리 계획?
네. 네.
갑자기.
<laughs> 앞으로의 계획?
앞으로 계획?
예, 기대하세요.
아, 네, 네. 여기 댓글 좀 읽어주세요.
예, 외국인 듯 국내인가요? 아, 외국인 듯 외국 갔나 봐요.
아, 여기 외국 여주.
여주에 여주. <laughs>
<laughs> 네, 경매청년.
자, 우리 경매 청년은 네.
저요?
네, 워크샵에서 기대하는 거.
기대하는 거?
네. 맛있는 거?
갑자기 생각이 안 나. <laughs> 맛있는 거 이 다음에 뭐 먹죠?
네, 기대해 보세요.
<laughs> 네.
뭘 먹을지 저도 잘 모르. 예전에 우리가 1년 전에 왔을 때 먹었을 거고 같은 걸 이렇게 먹는다 그러던데 난 뭘 먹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제일 중요한 건데.
아, 자, 우리 영 매니저, 경매주부님.
아, 안녕하세요. 경매주 김영 매니저입니다.
예, 워크샵에서 기대하는 거?
아, 제일 기대하는 거는 음식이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음식으로 단합된 우리 베프옥션, 그 에너지 충전해서 그 에너지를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음식을 기대합니다.
네네.
자, 우리 강코치.
강코치입니다. 네. <laughs> 강코치입니다.
경강코치.
<laughs>
<laughs> 네. 워크샵에서 뭘 기대하세요?
워크샵에서 일단 단합과 함께 저희가 이제 미래를 어떻게 진취적으로 <laughs>
네. 아,
그렇죠.
베프옥션이 함께 가는 그런 모습을 그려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워크샵 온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맞습니다.
네.
아, 읽어주세요. 댓글 좀.
잘생겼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야, 네, 뭐, 아, 그런가?
예. <laughs> 이선희님
야, 그렇죠.
오늘 저희 하룻밤 자고 가요.
네.
<laughs> 너무
우리
1박 2일,
좋아.
1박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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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일!
2일.
2일.
1박 2일. <laughs> 와.
우리는 설이 끝나도 한 번 더 놉니다.
네.
자, <laughs> 우리 멘토님들 운전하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, 자, 아, 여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외국 같잖아, 진짜. 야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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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저희도 방송 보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, 예. 아, 그러셨습니까? <laughs> 아유, 이번 김멘토님 아직도 감기 안 나셨어요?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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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야, 이제 여기서 똑 떨어지고 가야 되죠.
예.
그렇죠, 그렇죠.
자, 이 워크샵에서 기대하는 바 아니면 워크샵에서 뭔가 좀 우리 다 같이 뭐 합니까 이제?
음. 음. 음.
<laughs>
예. 일단 손자병법에서도 나왔는데요.
네.
예. 우리의 사기가 드높아야 7할이라 그랬어요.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게 7할이다.
아, 7할.
예. 저희 어떤 팀워크를 한껏 올리고 저희 어떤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워크샵이거든요.
4기. 네. 네. 네.
여러분들한테 그 에너지가 전달이 될 겁니다. 예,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기대가 됩니다.
네.
우리 김멘토님도 한마디 해주시죠. 우리 워크샵에서
뭐라고? 예.
네.
어떤 거를 이제 하실 겁니까? <laughs>
<laughs>
패스.
패스.
재채기를 하신답니다.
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자, 그래.
재채기를 하신다. 예. 그렇죠.
그거는 이제 우리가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네.
자, 아유, 여기 뭐 사진 촬영하고 있어요. 네, 아이고 좋다. <laughs> 이야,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쓰셨죠? 둘이 뭐? <laughs> 아, 오늘도 앞으로도 이제 활기찬 하루를 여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고요.
예.
오늘 날씨 너무 좋으니까 아우, 젊은이들하고 있으니까 좋네. 아유, 저, 야, 멋져요. 네.
오, 너무 좋아.
아유. <laughs> 뭐야? 네, 김멘토님 쾌차하시고 여주에 감기 내려놓고 오세요. 네. 아, 알겠습니다. 네. 예,
멘토님, 저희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.
에너지 만땅 충전하다 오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에너지 만땅. 자, 오늘은 이제 우리 저 콘도로 갑시다 이제.
네. 네.
출발.
뭐 더 하실 거 있어요?
없습니다.
없습니다.
자, 출발.
출발!
출발!
<laughs> 네.
여보세요?